소통 공간을 열었습니다. 그룹이랑 디스코드 서버를 만들었으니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러면 일단 선택지는 폭각이랑 어둠 각성이랑 중각인데, 그러면은 무슨 각성을 할까? 지금 gem도 많으니까 칠백칠십이 gem이나 있으니까 어둠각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 어둠각? 일단 어둠각성을 하려면은 이 검수모자가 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 검수모자는 내가 내 삼 화 때 그냥 미션 깨다가 나왔어. 자, 일단 가기 전에 오늘의 운체크 좋은 거 주세요. 좋은 거! 다음! 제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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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늘의 운 성공적. 얌인데? 이거? 어둠 드릴까요? 두 개 있습니다 이미. 어 뭐야! 두 번 연속으로 에픽 나왔어요. 야, 오늘 운 좋은데? 자, 그러면은 어둠 각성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 각성을 하기 위해선 일단 어둠 열매를 먹어야겠죠? 자, 바로 먹어보고 어둠 각성. 아, 근데 이거 진짜 스탯 초기화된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다른 열매를 먹게 되네요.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어둠 열매. 바로 입! 바로 먹어! 어둠 열매. 검을 천 줘야 됩니다. 검 이천 주고, 그러면 오천, 체력 오천 일단 주고, 열매 데미지 오천 주고, 소드 이천, 주먹 삼천, 사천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갈게요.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아. 그러면은 부족한 gem을 채우기 위해서 카이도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소환해. 자, 오 gem 먹었으니까 바로 한번 각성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자 이 세계로. 어렵나 이거? 이거 어려워요 님들? 나 검 이천이야. 잠깐만, 나 검 이천인데? 마인크래프트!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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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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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스탯 초기화를 안 했어야 됐네, 이거. 난이도를 내가 올렸어, 이거. 오, 야, 이거 뭐야? 얘 왜 이렇게 잘해? 야, 이거 너무 아픈데? 야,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구 한번 던져주고. 야, 이거 사기잖아. 잠깐만, 이거 아니지? 아, 순간이동하는 거 에바야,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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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니, 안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에반데? 나 못 깰 것 같아, 님들아. 어떡해? 오! 안 돼! 진짜! 아, 저 이거 아니지! 아, 아, 화가 나. 아, 진짜. 아. 아, 이거 깨겠지. 아, 그냥 부활권 써버리지, 나는. 아, 죽어. 와, 이걸 써야 돼? 아, 진짜 에바야. 아, 내 이십오 로벅스 깼습니다. 이십오 로벅스를 내고. 아, 진짜 너무, 너무 슬프다, 진짜로. 자, 이렇게 슬픈 어둠각성 실현이 완료가 됐고요. 아, 진짜 내 이십오 로벅스. 하지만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어둠각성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자, 각성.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거? 칠백오십일 점 있거든요. 한번 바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엥? 뭐야? 칠백오십 점 아니네. 몇 gem이지? 칠백이십오 gem? 칠백십오 gem 드는 거 확인했고요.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어둠각성을 완료를 했고 바로 한번 스킬 써보도록 할게요. Z. 와, 진짜 간지하는 최악이다 이거. X. 이야, 간지 진짜 장난 아닌데 이거? C는 그냥 한 번만 눌러도 되네. V.
V가 공 던지는 거고 B가 뭐야? B가 이거구나. 아, B가 이거 데미지 장난 아니거든요 이거. 와, 쩌네. 자, 그러면은 이 어둠 각성도 했겠다. 피브이피 빠질 수가 없겠죠. 근데 그 전에 이 어둠 각성의 데미지가 진짜 세가지고 해왕 잡기가 편하다고 하는데 바로 해왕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왕 바로 소환해. 해왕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B 쓰고 쓰고. 야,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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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데미지 괜찮은데? 구슬까지 던지고 마라무사까지 박으면 이십삼만?
상자는 동상. 자, 딜도 확인했으니
콤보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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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B V 끌고 와주면서. 야, 이거 원콤이 안 나? 아, 이게 원콤이 안 나는 거 에반데? 아, 잠깐만, 내가 잘 못 쓴 건가? 야, 너무 약한데? 원하는 데미지가 나오진 않는데. 아, 어쨌든 이걸로 피브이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자. 얼어라 제발. 얼어줘 제발. 그렇지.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라. 아프거든 이 녀석아.
끌어들여 끌어들여 제발. 그렇지.
가시에 찔려 죽어라.
제발 어둠 가버려? 상대가 못 움직인 거야? 아니면은 내가 연계를 잘한 거야? 야, 어쨌든 상대방 방금 현상금 높았는데 잡았습니다. 감전! 일로와 이 녀석아.
어? 뭐야, 샹크스 검이네? 나와라 어둠 구체.
아, 까비. 끌어와라. 아, 에바야 진짜. V 던져주고. 이게 맞았어? 나이스. 아프다? 아프지 이 녀석아. 제발. 그렇지! 가버려!
가시에 찔려 죽어라! 와, 상대 못 움직이는 거 봐.
끌려 들어와라.
음...
료이키 텐카이. 죽어라. 가버려! 이게 어둠 각성이다. 상대방을 어둠의 늪으로 보내버렸습니다. 좀 간지나게 죽였는데? 맞아 그거. 아, 흔들이야? 흔들 에바지 진짜. 슝.
어둠의 늪에 빠져서 죽어라.
아프거든 이 녀석아. 끝나면 슛? 아, 이게, 아, 이게 안 맞아? 얼어라 이 녀석. 슛? 어, 이게 안 맞아?
올라가라.
V! 맞아라! 가버려!
감전!
뭐해? 왜 방심해 왜? 슛? 어?
나와라 어둠들이여.
죽어라 이 녀석아. 못 들어오겠지? 끌려 들어와라. V! 가버려? 야, 어둠 좋은데? 잠깐만. 쓰레기라고 한 거 취소. 나쁘지 않아 진짜. 들어오지 못하겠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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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얼어! 얼어!
빨려 들어와라. 움직이지 못하겠지 이 녀석아. 올라가라.
슛! 아프지? 죽어라! 내 발판에 찔려 죽어라! 아, 이게 바로 어둠각성. 아, 또 잡아줄게. 뭔 열매야 저건 또. 실실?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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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못 오겠지?
올라가라.
구체 한번 던져주고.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못 빠져나가겠지? 박수! 오, 이걸 피해! 하지만 바로 가버렸? 안 되거든. 되겠냐, 그게. 얼어 죽어.
어둠의 늪에 빠져서 죽어라.
일로 와라. 어? 어, 잠깐만. 어? 죽어라? 가버렸? 맞아라! 이게 안 맞아? 슛? 일로 와라.
음... 올라와라 가시들이여.
아프제!
감전!
얼어라, 이 녀석아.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
슛! 끌려 들어와라. 내 가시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laughs> 가버려? 아, 이거거든. 아, 방금 너무 잘 썼는데, 근데 진짜로? 역대급으로 잘 썼는데, 방금? 바로 갑니다. 움직이세요.
감전!
바로 얼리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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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B X V 써주고 아프지, 이 녀석아! 끌어 들어와라. 박수! 가버렸? 아프지? 바로 끌고 내려와. 어, 뭐야? 이 녀석? 아프거든.
올라가라.
가버렸? 끌고 내려와. 어? 공! 가버렸? 다음 바로 뭐냐 이건? 아, 아, 너 죽었어. <laughs> 디엔님, 저 이제 만만하지 않습니다. 맞았죠?
올라가라.
아프다, 아프거든! 이 녀석 가버렸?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둠각성 한번 써봤고요. 칠백십오 잼 값어치는 못하는 것 같아요. 피브이피에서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고 진짜 엄청난 숙련자가 써야지만 좋은 그런 열매인 것 같습니다. 진짜 많이 졌어요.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진짜 많이 져가지고 피브이피 했던 영상 중에서 제일 많이 졌던 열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